안녕하세요. 제가공명 정태호입니다. 이 채널은 굿모닝월드에 관한 상품 정보와 기업 정보를 상세하게 알려주는 채널입니다. 지금 한번 시작해볼까요?
과학자들은 1902년부터 현재까지 단백질 연구로 80개가 넘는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대략 업적을 보면 면역에 관한 발견, 성장인자의 발견, 인슐린의 발견 등 수없이 많은데요. 과학자들은 그만큼 인간의 생로병사에 단백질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단백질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 단백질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질일 뿐 아니라 인체의 여러 가지 기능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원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단백질 프로틴은 그리스어 프로테이오스에서 유래된 말로 중요한 첫 번째, 으뜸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크게 우리 몸에서 세 가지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너지원이고, 두 번째는 피부, 머리카락, 근육, 손톱 등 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질입니다. 세 번째는 체내 화학 반응에 필요한 효소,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호르몬, 면역 체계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지방을 모두 사용한 뒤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사실상 에너지원으로서는 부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인체 호르몬 활동과 인체 조직 생성, 성장, 회복 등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일정량의 단백질을 잘 섭취해줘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알겠는데 그럼 아미노산은 또 뭘까요? 단백질이 큰 고기 덩어리라면 아미노산은 이 고기를 잘게 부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단백질이라는 큰 그룹을 가장 작은 단위로 나누면 아미노산이 되고, 이 작은 아미노산들이 우리 몸속에서 서로 다시 결합해 단백질을 이룹니다.
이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은 한 가지가 아니라 20종이 있습니다. 이 20종의 아미노산이 서로 각기 다른 모양으로 결합해 수많은 단백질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멋지게 조립된 레고를 다시 블록 하나 단위로 분해하고 그 레고 블록들을 새롭게 조립해서 비행기도 만들고 돛단배도 만들고 꽃도 만들어내는 것과 같이 새로운 조립을 계속 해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피부와 모발, 손톱 등은 이렇게 작은 단위의 아미노산들이 서로 결합해 만들어낸 물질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미노산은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하는 화학 결합을 통해 사슬과 같이 길게 연결되는데 이 사슬이 회전되고 꼬이고 접하면서 2차, 3차, 4차의 입체적인 구조를 이루면서 고유한 기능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종류가 같은 아미노산이 같은 수로 결합되어 있더라도 순서가 하나라도 다르면 전혀 다른 단백질이 됩니다. 예를 들어 A, B, C 세 종류의 아미노산이 있다고 가정해보면 같은 종류와 같은 숫자의 아미노산이라도 A, B, C 순서대로 결합된 것과 B, A, C 결합 또는 C, A, B 등은 서로 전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 몸은 수많은 단백질을 만들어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아미노산을 원료로 단백질을 만드는 화학 공장과도 같은데 하루도 멈추지 않고 잘 돌아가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얼마나 정밀한 공정 설계도가 내장되어 있으면 그렇게 많은 변수에도 불구하고 잘 돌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DNA와 같은 유전 정보에 의해 우리 몸에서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미노산이 하나라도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20개 아미노산의 다양한 결합을 통해 수많은 단백질을 만들어낸다고 했는데요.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원하는 단백질을 만들지 못해 몸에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20가지 아미노산 중 12개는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지만 나머지 8개는 합성이 되지 않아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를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합니다. 만약 편식을 하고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아 필수 아미노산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한다면 건강에 적신호가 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필수 아미노산을 잘 섭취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단백질을 얼마만큼 섭취해야 할까요? 개개인마다 다르지만 세계보건기구는 단백질 섭취량에 대해 일반적으로 체중 1kg당 1g 섭취가 권장되고 있습니다. 이는 음식의 무게가 아닌 순수 단백질의 무게이니 이 부분 주의하세요. 한 덩이의 스테이크가 100g이라고 해서 100g 모두 단백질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어린이, 임산부, 노약자의 경우 조금 더 많은 양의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현대인들은 평소 육류 섭취가 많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한 환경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과다한 육류 섭취에 따른 지방 성분과 조미료 섭취로 성인병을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가공식품 섭취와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 양질의 아미노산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최근에는 균형 잡힌 아미노산을 함유한 건강식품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실크 아미노산입니다. 누에고치 실크에는 18종 아미노산이 고스란히 들어있습니다. 자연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종류의 단백질 중 가장 순도가 높은 단백질인 동시에 천연 자연 소재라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 그리고 균형 잡힌 아미노산 섭취가 건강의 지름길입니다.